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오늘의 말씀입니다. 시편 8편 4절에서 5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아멘.
감사챌린지 첫째 날입니다. 오늘은 자신에 대한 감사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시편 기자는 지극히 작은 피조물에 불과한 한 사람을 깊이 생각하시고 돌보시며 영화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께 감격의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깊이 생각하고 계십니다. 당신을 돌보십니다. 당신을 영화롭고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이 세상에 오직 당신만이 존재하는 것처럼 그렇게 뜨겁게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 때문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지금도 성령으로 당신 안에 내주하고 계십니다. 당신은 그만큼 참 소중하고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시선과 마음으로 우리 자신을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다른 이를 사랑하는 것은 먼저 자신을 사랑할 수 있을 때 가능하다는 말씀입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여러 삶의 문제와 사단의 속임수로 나 자신을 정죄하고 깊은 낙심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나 자신이 너무 밉고 보기 싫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속지 마십시다. 낙심하지 마십시다. 세상의 그 어떤 고난이나 사단의 계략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떼어놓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이 강력하신 사랑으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얼마나 소중하고 가치 있는 존재인지 매 순간 깨닫게 해주십니다. 당신은 정말 그런 존재입니다. 지난 시간 동안 많은 어려움과 도전이 있었지만 당신은 하나님의 도움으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의 수고와 노력을 모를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수고했노라 당신을 자랑스러워 하실 것입니다. 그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하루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시선과 마음으로 마음껏 당신 자신을 축복하고 격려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동안 정말 수고 많았다고 당신 자신에게 감사를 표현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소중한 자녀로서 하나님 아버지의 따스한 품 안에서 안식하며 쉼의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당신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는 소중하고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첫째 날입니다. 나 자신에 대한 감사를 생각해보고 그 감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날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참 컴플렉스가 많이 있었습니다. 다 일일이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참 컴플렉스가 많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발견하게 됐을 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 얼마나 사랑받을 만한 존재인지 깨닫게 되고 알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저의 자아 정체성, 자존감이 굉장히 많이 높아지게 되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라도 마음에 나 자신에 대해서 불만족한다거나 또는 나를 바라볼 때에 바르지 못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계시는 분이 계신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정말 사랑하고 계시고 여러분을 존귀한 존재로 인정하고 여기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과 힘차게 나에게 주신 것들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 자신을 돌아보시면서 그렇게 하루를 감사 가운데 살아가시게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도 나에게 있는 감사가 풍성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되는 그런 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내일 또 감사 챌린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